계세요? 계세요?
보세요.
아, 혹시 그 김미자 씨 맞나요?
예, 맞습니다.
아, 그 이야기 제보 주셔가지고 이야기 좀 들으러 왔는데 좀, 아, 그 이야기 좀 들으러 왔거든요.
무슨 일인데요? 예, 예.
실제 그 겪으셨던 이야기.
앉으세요.
아, 예. 네.
예. 무슨 일로 오셨어요?
아, 제가 그 공포 미스테리 무서운 이야기 이제 유튜버인데 이야기 이제 제보 듣고 왔거든요.
예. 예. 그때 특별한 그건 없고.
네네. 한번 이야기 좀 천천히 해주세요.
이 년 전 장례식장에서 청소 용역업체로 일했던 미자씨. 출근 후 평소와 같이 청소 도구를 챙기고 엘리베이터를 타러 갔다고 했습니다. 청소구역이 지하 일 층인데 엘리베이터를 타는 순간
안에 중년 남성이 서 있더라고요.
처음에는 흰 가운을 보고 새로 들어온 장례 지도사 선생님이라 생각했지만 복장을 보니 그 생각이 잘못된 생각이란 걸 깨달았다고 했습니다. 무릎까지 오는 흰 가운을 걸쳤고 단추를 잠궈 신체 부위는 보이지 않았지만 누가 봐도 안에는 아무것도 입지 않고 흰 가운만 걸쳐 입은 모습이었다고 기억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새로 들어왔다면 직원분들이 소개해줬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 남성은 엘리베이터에서 내려 미자씨를 지나 어디론가 걸어갔고 미자씨는 차가운 공기가 지나가는 것처럼 한기를 느꼈다고 했습니다.
지하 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일 층에 도착한 미자씨는 시신을 보관하는 영안실 문을 열었고 바닥을 쓸기 위해 빗자루를 든 순간 어느 광경을 보고 놀라서 뒤로 넘어졌다고 했습니다. 왜 넘어지셨나요?
영안실 안 시신을 보관하는 냉장고에 문이 하나 열려 있었습니다.
혹시 잘못 보거나 직원분이 실수로 열어둔 건 아닐까요? 하지만 미자씨는 십 년 동안 청소하면서 이런 적은 처음이고 직원분들도 다들 여기서 오랫동안 일해왔기 때문에 절대 이런 실수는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그렇게 미자씨는 급하게 직원에게 알리고 다시 영안실로 갔지만 그 냉장고 문은 닫혀 있었고 직원분들은 미자씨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다고 했습니다.
그리고 직원이 말해줬는데 미자씨가 지목한 그 냉장고에는 며칠 전에 가족, 친척이 없거나 가족에 의해 인수 거부된 시신을 말하는 무연고 시신이 들어가 있다고 말했습니다. 그럼 혹시 미자씨는 그때 본 남성이 영안실에서 나온 시신이라고 믿는 건가요?
네, 저는 분명 봤습니다.
미자씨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난다. 과연 미자씨가 본 그 사람은 누구였을까?
여사님, 제 흰 가운 못 보셨어요? 청소하다가?
미자씨는 조용히 손을 올려 어제 말한 냉장고를 가리켰다.